가깝고도 멀게 느껴지는 법, 주목할 만한 법안들을 소개합니다. 김덕수의 법안 프리즘. 자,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어떤 법안을 발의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죠. 김덕수 전 국무총리 정무기획비서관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11월 첫날입니다.
김덕수입니다. 네.
날이 좀 쌀쌀하긴 합니다, 지금. 근데 아침 저녁으로 산책하기 참 좋은 계절이잖아요.
산책하기 좋죠. 조금 쌀랑한데요.
예, 네, 네.
그제
그래서 우리 비서관님은 평소에도 사람들도 만나고 산책을 즐겨 하신다는데 지금 나주에서 여전히 그렇게 하고 계시죠?
네네. 매일 매일 아침에 운동 삼아 하고 있는데요.
예.
제가 지난주에, 이번 주죠.
예.
그 기아가 우승한 다음 날 기아 타이거즈 우승 기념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나주에 있는 나주호 둘레길을 한 바퀴 이렇게 좀 돌았는데요.
예. 네.
그거 좀 <laughs> 그 나주 둘레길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그럽니다.
이왕이면 기념이라고 해 주십시오. <laughs> 네.
나주호는요, 농업용수 개발, 농가 소득 증대, 그 논밭에 물대기 위해서 76년에 만들었는데 104.7제곱킬로미터, 이러니까 국내 최대의 농업용 저수지입니다.
예.
우리가 잘 모르지만 이게 104.7이라니까 감이 안 오실 텐데 우리 남구가 61, 그리고 서구가 47제곱킬로미터니까 아마 남구하고 서구를 합한 면적 정도 되는 국내 최대 규모인데, 그 주변으로 그 불회사, 운흥사, 운주사 이 다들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야! 남구서구를 합한 거네? 어마어마하네요. 예.
먼저 불회사는 인도의 마라난타가 이제 불교를 전래하면서 초기에 들어와서 건립한 절이고, 운흥사는 우리 초의선사 아시죠?
네. 네, 네.
다선일여. 그래서 차를 마시는 게 도 닦는 길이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차 문화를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시원이라고 할 수 있고, 운주사는 뭐 더 말이 필요 없죠.
네.
천불 천탑.
그렇죠.
그런데 이 나주호 인근에 있습니다. 한 5분 10분 거리에 있고, 또 우리 진행자님 좋아하시는데 다도 참주가, 그리고 도암 주조장, 요 인근에 막걸리 도가가 있습니다.
예. 네. 예. <laughs> 아, 굳이 또 저를 꼭 집어가지고 그렇게 말씀.
예. 그래서 나주호 주변에 볼거리가 많고요.
<laughs>
그 둘레길이 한전 KPS 연수원 주차장에서 한 4.5km 정도 이렇게 조성이 돼 있는데 데크길이 한 5분 정도 됩니다.
네. 예.
그거 지나면 이제 제가 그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그건데, 이 소나무 숲길로 숲을 산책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물 향기도 맡고 숲의 내음도 맡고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 이 산책할 수 있는 곳인데, 우리가 이제 보통 데크길 만들어 놓으면 좀 발바닥 아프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여기는 숲길이 있어서 자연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리고 구간도 1시간 정도, 그리고 중간에 데크도 있고 정자도 있고 이래서 도시락 싸서 소풍 갈 만한 그런 곳입니다.
예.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우리가 사는 곳 가까운 곳에 이렇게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산책길이 있다는 건 큰 선물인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선물입니다. 너무 좋죠.
네.
네.
예, 하여튼 뭐 나주 사랑에 아주 지극하신 것 같습니다. 매주 이렇게 나주를 <laughs> 명소를 소개, 나주 홍보대사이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난 뭐 천상 나주 사람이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자, 먼저 소개해 주실 법안 어떤 법안일까요?
광산갑의 박균택 의원이 대표 발의한 특별감찰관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음, 예.
이게 그 전에 이제 특별감찰이라는 게 좀 말이 어려운 것 같은데 대통령 친인척이나 고위공직자들, 그 대통령 측근들의 권력형 비리를 예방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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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감찰을 하자. 그리고 그 감찰 결과를 검찰에 고발하거나 수사 의뢰하자.
예, 예.
그런 기관으로 특별감찰관을 두는 겁니다. 그런데 감찰.
특검 아니고 특감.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요 개정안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도 생겼으니 검찰에만 하지 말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도 그 에도 고발하고 수사 의뢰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취지인데요.
음. 아, 아, 음, 음. 어. 감찰 결과를 고발하는데 여태까지는 검찰에만 고발할 수 있었는데 이걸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처로 추가를 하자, 넓히자 이러는 거네.
그렇습니다. 예, 예. 에도. 네네. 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사실은 이 법 이후에 생겼습니다.
예, 네네네.
22년에. 이 법은 2014년에 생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생긴 그 기관이지만 또 내용이 고위공직자들 범죄를 수사하는 기관이니까 거기서도 고발하고 수사 의뢰할 수 있도록 하자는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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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법이 어떤 법인지 조금 구체적으로 법안을 소개 좀 해주신다면.
이게 좀 이 특별감찰관법 자체가 좀 불행입니다.
음, 네, 음,
법만 있지 특별감찰관이 공석인 채로 지금 8년입니다.
음, 음, 음,
2014년에 법이 시행되고 2015년에 잘 아시지만 이석수 변호사가 첫 특별감찰관으로 임명이 됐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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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2016년에 대통령 동생인 박근령의 사기 혐의로 고발을 하고 또 이후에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 잘 아시죠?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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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이제 직권남용, 탈세 뭐 등등등으로 수사 의뢰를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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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에, 예,
네. 그래서 이거 우병우하고 이석수 특감하고 둘이 그냥 막역한 선후배간이라는 겁니다.
음, 음, 예,
1년 사이에. 그래서 아, 형님이 그럴 수 있냐 이런 논란이 있었어요.
네, 네,
그리고 언론에서는 그 최순실 게이트 어쩌고 하면서 역린을 건드렸다.
음, 음,
그러니까 이석수 특감이 부담을 느끼죠.
네,
그래서 사표를 내요.
예, 어, 지금까지 공석.
대통령은 수리를 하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 공석입니다. 그러니까 법은 특별감찰관 법은 아주 우아하게 권력형 비리 이런 걸 예방하자 해놓고 감찰관을 <laughs> 임명하지 않으니까 법에는 공석이 되면 30일 이내에 임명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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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직까지도 8년이 지나도록.
이걸 안 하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예. 박근혜, 문재인 그리고 현 정부도 이걸 지금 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음. 근데 이 법안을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검찰이 이거를 그냥 있을까요?
뭐 조직 논리를 앞세워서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요즘 논란이 되는 게 특검이냐 특감이냐 하지 않습니까?
예.
뭐 특별검사, 특별감찰 뭐 하는데 저는 이걸 정쟁의 수단으로 할 게 아니라 특별검사법이나 특별감찰관법이나 둘 다 우리 사회를 좀 투명하고 건강하게 만들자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정쟁의 수단이 될 필요가 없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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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둘 다 해도 좋다.
음. 음.
응? 서로 뭐 특감으로 이 사태를 좀 무마하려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리고 특검을 주장하면서 힘대결하려고 하지 말고, 저는 둘 다 동시에 해도 상관없다.
음. 음. 음.
감찰도 하고 검사도 하고.
네. 음. 이게 보다 많은 기관에서 하면 더 좋은 겁니까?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서로 경쟁하기 때문에 보다 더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 수사와 그 감찰을 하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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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 진실을 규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법안 만나보자.
해남완도 진도 박지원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인데요.
예, 예. 어떤 내용입니까?
대통령 기록물이 있고 대통령 지정 기록물이 있습니다.
예.
대통령 기록물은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부터 직무수행과 관련해서 생산한 기록물 또는 물품, 이게 이제 기록물이고요.
예. 예.
대통령 기록물이고요.
예.
대통령 지정 기록물은 국가 안보, 외교, 통일에 관한 비밀 기록물 또는 대외 경제정책, 무역 거래, 재정에 관한 기록물, 또 정무직 공무원 인사에 관한 기록물, 또는 대통령의 정치적 견해, 이런 게 이제 그 자료로 있었는데 이게 공개되면 이제 정치적 논란이 될 수 있는 이런 등등의 좀 민감한 자료에 대해서는 지정 기록물로 해서 보호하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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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어.
15년에서 30년의 기간 동안 이 심의위원회를 둬서 심사해서 하되 지정 기록물로 보호하되 국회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이 요구하면 공개할 수 있도록 하자 이건데요.
예. 어. 어, 어, 어.
박지원 의원의 개정안은 3분의 2가 과하다.
어.
과반수로 좀 낮추자. 그래서 국회가 그 국정, 대통령 운영, 국가 운영의 투명성을 감시하는 국회의 기능을 좀 더 강화하자 이런 취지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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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국회의 기능을 강화하자는 동의하는데 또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지정 기록물로 하는 이 법의 의미가 있습니다.
음. 그렇겠죠.
혼란을 초래하거나 국가 안전보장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정치적으로 그렇죠.
예. 국가 1급 비밀인 것이고 일단은.
그래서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런 법안에 대해서는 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15년에서 30년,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통령 기록물은 공개가 원칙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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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30년이 지나면 아무리 민감한 자료도 공개하자 이런 건데, 이거는 제가 이제 이 법안을 보면서 우리가 좀 안타까운 사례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2003년에 대북 송금 특검 기억하실 겁니다.
예, 예.
김대중 대통령의 햇볕 정책이 한반도 평화에 기여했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저희가 우리 전쟁이 일어나리라는 걱정을 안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최근에 조금 복잡합니다만.
네.
근데 2003년에 그 김대중 대통령 대북송금 특검은 사실은 대통령과 관계된 건 아니었습니다만은 남북 정상회담을 하는 과정에서 남과 북이 서로 경제활동도 하고 개성공단도 만들고 금강산 관광도 하자 이러는 과정에서 국정원을 통해서 이제 송금을 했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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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자체를 제가 그 뭐 옹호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건 대통령의 통치 행위다라고 하는 저는 김대중 대통령의 말씀이 맞다고 봅니다.
음. 음.
불가피한 통치 행위의 과정인데 그걸 근데 특검을 해가지고
음. 음.
발의한 박지원 의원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사법 처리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사례도 있고 해서 저는 이걸 완화하는 게 굳이 실익이 있는가 그런 고민이 좀 있습니다.
네. 음, 음. 대통령 지정 기록물을 이런 식으로 공개가 쉬워지면 정쟁의 도구랄지 이렇게 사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혼란이 그렇습니다. 네.
다소 좀 위험하지 않을까 개인적인 견해이신 거죠.
개인적인 견해죠.
네, 네.
취지는 좋지만 네.
의견이 좀 분분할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 주실 법안.
<laughs> 영암 무안 신안 서삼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산림보호법 개정안입니다.
예. 네, 네. 어떤 법안입니까?
이거 이제 산림의 공익기능 이걸 좀 증진하기 위해서 그 직불금을 주자.
음, 음,
산림 공익 가치 보전 지불 제도 이걸 도입하자는 건데요.
음, 예.
이게 이제 산림 중에 경영림, 보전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산림에서 그 임업 사업을 하는 경영림이고요.
네. 그게 경영님?
이제 보전림은 산림 보호구역을 두는 거예요.
예, 지켜야 된다는 거죠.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예.
이 공익가치 보전 지불 제도는 이 보전림 개발 제한하는 지역에 대해서는 아무런 경제적 그 사유재산 침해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재정적으로 지원하자는 건데요.
음, 음, 예.
기본적으로 산림을 보존하고 보호하자, 이걸 좀 강화하자는 겁니다.
음, 네.
최근 2년간의 그 산림이 360제곱킬로미터, 아까 나주호가 104.7이니까 나주호의 3배 이상이 되는 산림이 감소했는데요.
음, 예. 아,
이 중에 150제곱킬로미터가 농지나 대지로 전용을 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산림의 공익적 기능, 그 가치를 평가한 걸 보면요, 2020년 기준으로 260조 원이 된다는 거예요.
예. 음,
농림업 총생산이 35조 수준이니까 그 8배나 되는 거예요.
예.
이 산림이.
네, 네. 예.
그 온실가스를 흡수하고 저장하고 산림 경관을 제공하고 휴양을 기능을 주고 토사유출을 방지하고 정수 기능을 하고 뭐 이런 다양한 기능을 한다는 거고, 나무 한 그루를 50년 기르면은 산소 공급이 3,400만 원, 물을 재생산하는데 3,900만 원, 대기오염 물질 제거하는데 6,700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
음, 음, 예. 예.
이런 그 산림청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산림 보호가 아주 중요한, 특히 이제 뭐 요즘 기후 위기 다 겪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보존림을 자꾸 해치는 경우는 그거는 그 뭐 경제 논리에 의해서 그렇게 하지만 그 언발의 오줌 누기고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법안.
예.
자, 시간이 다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덕수 전 국무총리 정무기획 비서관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30분 교통정보 전하겠습니다.